셋, 자, 쭉, 팔 빨라 이놈아. 다시, 둘, 셋, 쭉. 자, 팔로우 1단계지?
네.
팔로우 1단계. 자, 둘, 셋, 쭉. 우측 어깨를 뻗으면 안 돼. 우측 어깨를 뻗으면 안 돼, 그지? 다시 어드레스, 둘, 셋, 쭉. 팔 뻗었어, 안 뻗었어? 그래서 이제 헤드가 길을 둘, 셋, 쭉 돌 수 있는. 근데 팔은 안 돌았지? 왼팔에 길이 딸려, 둘, 셋, 쭉 돌아서 왼팔의 움직임. 그리고 요 각도 다시 어드레스, 둘, 셋, 헤드가 바로 넘어오면 스톱, 스톱! 이런 식으로 넘어지지, 네가 아까 이렇게 끌고 와서 이렇게 넘어지는 게 없어. 이렇게 돼서 이런 식으로 넘어진다고. 어? 다시 어드레스, 둘, 셋, 쭉 이렇게 넘어져야 돼. 아니야, 끌었어. 다시. 자, 요 설명을 좀 해줘야 되겠는데, 자, 어드레스 팔로우해서 머리 따라오지 않도록 해. 둘, 셋, 쭉 돌았어. 쭉 돌아 더. 복근하고. 그렇지. 여기서 이렇게 돼야 되는데, 네가 이렇게 되려고 하려고. 여기를 봐. 이렇게 하려고 그래. 이건 안 좋은 거야. 다시 둘, 셋, 팔로우로 쭉 돌았을 때 이런 식으로 넘어와주는 거야. 그지? 각도가 어떻게 이런 식으로 돼 있었어. 근데 팔로우로 갈수록 이런 식으로 그럼 끈다라는 거야.
네.
칠 때 나도 모르게 이렇게 끄는 현상이 나올 수 있다.
네.
절대 안 돼.
네.
자, 그래서 그 부분으로 다시 몇 번만 더 해볼게. 그래서 손목 각도 유지해라. 어? 다시 둘, 셋, 쭉 그냥 넘어가지. 이거 나중에 꺾이지.
네.
그거 안 되는 거야. 둘, 셋, 쭉 해서 넘어갈 때 넘어가게 남겨놔야지. 이렇게 요 각도가 될 수 있는 게 연결이 돼야 되는데 여기서 끌어, 끌어.
네.
안 돼. 둘, 셋, 쭉. 그렇지. 이렇게 넘어가게 내비둬. 그렇지. 이 팔에 힘이 있으면 안 된다. 다시 손목 안 돼. 둘, 셋, 쭉. 이것도 끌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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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어.
네.
오른쪽 손목이 이 정도 이렇게 나올 이 정도까지 되려고 그러면 연결이 돼서 풀어지겠지 또. 그런데 네가 어떻게 한다고? 이렇게 가다가 어?
네.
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손목이 이런다고. 이렇게 끌고 가려고 그런다고. 요 기간이 길다고.
네.
무슨 말인지 알겠어?
예.
자, 손목 각도 다시 둘, 셋, 쭉 쭉 이것이 끌고 갔다고 여기. 거기만 있는 게 아니야. 자, 어드레스. 둘, 셋, 쭉 돌면서 헤드가, 아니 꺾으려고 하지 마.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돼서 이렇게 될 텐데, 그건 나 오른손 얘기하는 거야.
네.
다시 어드레스. 둘, 셋, 쭉 돌았어. 돌면서 이렇게 연결이 돼야 되는데 네가 어떻게 했냐면 둘, 셋, 쭉 이랬다고. 없어. 둘, 셋, 쭉 돌았어. 그렇지. 오케이. 자, 그런 식으로. 자, 다시 하나만 이거 찍고, 자, 그걸 보여줄게. 연습을 하면서 그것도 체크.
네.
둘, 셋, 쭉 연결. 둘, 셋. 그만큼 힘이 빠져 있어야 돼. 그지?
네.
둘, 셋, 쭉. 그렇게 몸도 둘, 셋, 하나. 자, 쭉. 팔 빨라 이놈아.
네.
다시 둘, 셋, 쭉. 팔 빨라. 다시 둘, 셋, 하나. 쭉. 둘, 셋, 하나. 자, 쭉. 팔 빨라 이놈아.
네.
다시 둘, 셋, 쭉. 팔 빨라. 다시 둘, 셋, 하나. 쭉.